세계 물리학자들이 회의적 시각으로 보고 있는 가운데 긍정적 시각으로 돌아선 학자가 있습니다. 리드완사키자 미주리 주립대 물리학 교수는 트위터를 통해 희망적 소식을 전했습니다. 리드완사키자 교수는 처음엔 왜 부정적으로 생각했다가 다시 긍정적으로 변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리드완사키자 교수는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자신의 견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하였다고 언급합니다. 엘케이 구십구의 특성은 초기 연구에서는 엘케이 구십구의 저항이 크게 감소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엘케이 구십구의 초전도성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론적인 디에프티 계산은 엘케이 구십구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구리와 산소 사이의 평평한 밴드를 분리하는 방법이 제시되었습니다. 엘케이 구십구의 안정성 문제는 일부 연구에서는 엘케이 구십구의 안정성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였습니다. 구리 황화합물의 특성, 프라상트 자인의 연구에서는 구리 황화합물이 위상을 바꿀 때 저항이 크게 감소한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전체 내용을 최대한 쉽게 번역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엘케이 구십구에 대해 나의 생각은 변했어요. 페인먼의 말처럼 과학의 주장은 무엇이 참이고 거짓인지가 아니라 어느 정도의 확신으로 알려진 것인지에 대한 것이죠. 나는 과학자들의 연구와 실험 그리고 이론을 매우 존경해요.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처음 저항이 크게 줄어든 것은 흥미로운 실험 결과였고 이를 엘케이 구십구의 초전도와 불순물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것은 새로운 물질로 보일 수 있어요. 두 번째, 사람들은 엘케이 구십구의 저항도가 순수 구리보다 높다고 무시했지만 금속학에서는 구리 합금의 저항도가 훨씬 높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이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처음부터 샘플이 완전히 깨끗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많은 이론적인 디에프티 계산 결과들이 나왔어요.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결과들이에요. 이 결과들은 모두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엘케이 구십구에서 구리와 산소 사이의 페르미 수준에서 평평한 대역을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번째, 몇몇 사람들은 평평한 대역의 중요성을 무시했어요. 물론 이것만으로 초전도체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는 없지만 평평한 대역이 있는 엘케이 구십구라는 가상의 물질은 전자와 소리 파동 포논 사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더 연구하기에 흥미진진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시나트릭스는 구리가 안정적일 때 납의 특정 위치에 있어야 한다고 지적했는데 그 위치가 잘못된 곳이라고 했고 그녀의 디에프티 연구에 따르면 이 구조는 일반 반도체와 같을 것이라고 예상되어 이 물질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있었어요.
여섯 번째, 새로운 실험 결과들이 계속 나오면서 LK99의 결과가 좋지 않다는 것으로 나타나서 보호통의 반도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 처음 논문에서 저항이 줄어든 이유는 무엇일까? 뭔가 이상해요. 일곱 번째, 프라상트 자인이 구리 황화물에 대해 훌륭한 연구했어요. 그 연구에서는 이 물질을 식히면 저항이 많이 줄어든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이게 문제의 원인이라면 그래프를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 특정한 비율을 초과하는 형태로 나타나야 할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아카이브에 게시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 LK99 반도체에 불순물이 섞여 있을 때의 저항을 보여줬어요. 구리 황화물은 저항이 적은 재료가 아니에요. 오히려 높은 온도에서 전기를 잘 전달하지 못해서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나쁜 전도체예요. 아홉 번째, 이걸 바탕으로 LK99는 LK99 기반에 변할 수 있는 구리 황화물과 섞인 여러 단계의 혼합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곡선은 지수 감소 함수와 단계 전환 지점에서의 헤비사이드 단계 함수를 합친 것처럼 간략하게 표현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어떤 상수도 포함돼요. 열 번째, 새로운 사실들이 나타나면 이 경우처럼 더 명확한 주장을 할 수 있어요. 과학의 말은 무엇이 참인지 아닌지에 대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확실하게 알고 있는지에 대한 것이죠. 정말 그렇네요.
이처럼 긍정적인 반응을 남겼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글이 올라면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